여기가 맞나?
지수 씨!
아, 주임님, 이게 무슨 일이에요?
그러니까요. 갑자기 왜 여기로 출근시키신 거지?
오늘도 얼마나 걸리셨어요?
저 2시간이요. 지수 씨는요?
아, 저도 2시간이요. 계속 여기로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니겠죠?
아이, 설마요. 일단 들어가실까요?
네.
아니, 회사가 너무 좋은데요?
와, 이런 데서 일하면 좋긴 하겠어요.
가시죠.
네.
어, 왔어?
부장님, 갑자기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긴 겁니까?
아이, 그 사무실 계약 끝난 거 오늘 아침에 알아버렸네. 그 사장님 급하게 여기 사무실 좀 이렇게 안 사람 통해서 빌렸으니까 일단 여기 쓰자고.
그럼 저희 원래 있던 짐들은 다 어떻게 해요?
어, 그거 가져와야지. 그 오늘은 일단 일하고 그 주말에 가가지고 좀 가지고 오자고. 그 민규 씨 이번 주말에 뭐해?
네? 아, 저 주말에 뭐 없습니다.
어, 잘 됐네. 그 이번 주말에 가가지고 같이 좀 짐 좀 나르자고. 그 일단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예.
어때, 그 아늑하고 좋지?
예.
근데 저희 계속 여기서 일하는 거예요? 저 여기 오는데 2시간 걸렸어요, 부장님.
지우 씨, 그 임시로 쓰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. 금방 구할 거야.
부장님, 그래도 저희 사무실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지? 아, 여기 view 봐봐. 여기 딱 뚫려가지고 아주, 어? 여기 이 사람 일 진짜 잘 될 거야. 어?
진짜 좋긴 좋네요. 근데요, 저기는 뭐예요?
아, 지우 씨, 저긴 넘어가면 안 돼.
네?
그 사실은 여기만 우리가 쓰는 공간이고 저쪽은 저기 다른 회사 사람들이 쓰는 공간이거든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아니, 부장님, 그럼 저희는 여기만 쓴다는 말씀이십니까?
우리는 여기만 쓰기로 해가지고 그 저쪽으로 넘어가는 거 안 되거든. 이따 사람들 출근하면 좀 조용히 좀 일하고.
아, 예.
어때? 이렇게 붙어 앉아있으니까 좋지?
파티션 같은 거 없어요, 부장님?
아이, 지우씨 그런 게 어딨어. 우리 가족이잖아. 어? 뭐 묻었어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이, 화면이 다 보이잖아요. 아, 너무 좁아요.
지수씨, 일단 일 시작하시죠.
네.
아유, 뭐 쌈이나 피러 갔다 와야겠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.
쉽지 않네.
아예 사장님, 그 저희 여기 얼마나 써야 됩니까? 아, 한 달이요? 그 저희 직원들이 좀 많이 불편해하는데. 아, 예, 제가 단도리 치겠습니다. 예, 들어가십시오. 아, 오늘도 3시간 걸렸는데.
그 여기 우리 여기 쓰는 거가. 형씨 뭐 감기 걸렸어?
아, 아닙니다. 코가 간지러워가지고.
부장님, 저 여기 언제까지 있어요?
아, 여기 좋지 않아? 여기 view도 좋고. 어? 한 달 정도면 될 것 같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재밌게 다녀보자고. 어.
그럼 저희 프린터는 어떻게 합니까?
그 여기 다른 회사 점심시간 12시니까 그때 가서 몰래 하고 오자.
네? 그럼 저희 밥은 언제 먹어요?
지수씨, 그거 유도리 있게 해야지. 어? 아이, 그 우리 잡담 그만하고 일들 시작하자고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, 화이팅들 하자고. 아, 남영규 씨 시킨 거 다 했어?
저희 방금 시작했습니다, 부장님.
아, 그래? 아, 일에 집중이 안 되네. 아, 싸움이나 필요하겠다. 아우.
부장님, 담배 냄새 너무 심해요. 조금씩만 피세요.
아, 그런가? 아, 알았어. 예, 사장님. 아, 예, 지금 저희 잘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 예? 저희 1년을 더 있어야 된다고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, 사장님. 예, 들어가십시오.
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
어, 갔다 와, 갔다 와.
부장님! 파티션 써도 된답니다.
어, 명규 씨 잘했다. 어, 가져와, 가져와. 그 오늘 점심 뭐 먹을까?